노자는 고대 중국의 철학자이자 도교의 창시자로 힘이나 권력으로 강함을 정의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겸손과 유연함 그리고 자연과 조화로운 삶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그가 말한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 진짜 강한 사람의 특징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으로 지혜의 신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삶의 지혜와 도란 무엇일까? 천하의 물보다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단단한 것을 공격하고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물밖에 없으며 이 세상에 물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약함이 강함을 이기고 부드러움이 단단함을 이긴다는 것은 천하가 모두 알지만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인은 말합니다. 나라의 더러움을 받는 자는 사직의 주인이 되고 나라의 불행을 받는 자는 천하의 왕이 됩니다. 바른 말은 뒤집어진 것 같습니다. 천하의 물처럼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단단한 것을 부수고 강한 것을 이길 수 있는 것도 물입니다. 세상에는 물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없죠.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기고 약함이 강함을 이긴다는 사실을 모두 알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나라의 더러움을 감수하는 사람이 진정한 지도자가 되고 나라의 불행을 짊어지는 사람이 진정한 왕이 됩니다. 진실된 말은 때로는 거꾸로 들리기 마련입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습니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 다투지 않으며 사람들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무릅니다. 그러므로 도에 가깝습니다. 거처는 땅을 선하게 하고 마음은 깊이를 선하게 하며 사귐은 인애를 선하게 하고 말은 진실함을 선하게 하며 다스림은 올바름을 선하게 하고 일처리는 능숙함을 선하게 하며 움직임은 때를 선하게 합니다. 다투지 않기에 허물이 없습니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습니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 다투지 않으며 자신을 싫어하는 낮은 곳에도 찾아가며 머무릅니다. 이것이 도에 근접한 이치입니다. 거처가 높음과 낮음을 선하게 만들고 마음이 깊이를 선하게 하며 사귐이 인애를 선하게 합니다.
말은 진실을 선하게 하고 다스림은 올바름을 선하게 하며 일처리는 능숙함을 선하게 합니다. 움직임은 때를 적절히 선택하여 선하게 합니다. 모든 것이 다투지 않기 때문에 허물이 없습니다. 구부러지면 온전하게 되고 휘어지면 곧게 됩니다. 움푹 파이면 가득 차고 낡으면 새로워집니다. 적으면 없고 많으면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성인은 하나를 품고 세상의 본보기가 됩니다. 스스로 드러내지 않기에 밝아지고 스스로 옳다고 하지 않기에 드러나며 스스로 자랑하지 않기에 공이 있으며 스스로 뽐내지 않기에 오래갑니다. 다투지 않기에 천하에 능히 다툴 자가 없습니다. 구부러지면 온전하게 되고 휘어지면 곧게 됩니다. 움푹 파이면 가득 차고 낡으면 새로워집니다. 적으면 얻게 되고 많으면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한 가지를 근본으로 삼아 세상의 모범이 됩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밝아지고 스스로를 옳다고 주장하지 않기 때문에 본색이 드러나며 자랑하지 않기 때문에 공을 얻으며 뽐내지 않기 때문에 오래 가게 됩니다. 다투지 않기 때문에 천하에서 다툴 상대가 없습니다. 믿음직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직하지 않습니다. 착한 사람은 변론하지 않고 변론하는 사람은 착하지 않습니다. 아는 사람은 박식하지 않고 박식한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성인은 쌓아두지 않습니다. 이미 남을 위해 주고도 자신은 더 풍족해지고 이미 남에게 주고도 자신은 더 많아집니다. 하늘의 도는 이롭게 하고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행하지만 다투지 않습니다. 믿을 만한 말은 듣기 좋지 않고 듣기 좋은 말은 믿기 어렵습니다. 진정 착한 사람은 다투지 않고 다투는 사람은 착하지 않습니다. 진정 아는 사람은 많이 알지 못하고 많이 아는 사람은 진정으로 알지 못합니다. 성인은 재물을 쌓아두지 않습니다. 남을 위해 주면서도 자신이 더 풍족해지고 남에게 베풀면서도 자신이 더 많아집니다. 하늘의 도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해치지 않으며 성인의 도는 일을 하면서도 남과 다투지 않습니다. 천하가 모두 아름다움을 아름답다고 알면 이는 추함이라. 모두 선함을 선하다고 알면 이는 선하지 않음이라. 그러므로 있음과 없음이 서로 생겨나고 어려움과 쉬움이 서로 이루며 길고 짧음이 서로 형체를 이루고 높고 낮음이 서로 기울며 음과 소리가 서로 화합하고 앞과 뒤가 서로 따릅니다. 그래서 성인은 무위의 일을 처리하며 말 없는 가르침을 행합니다. 만물이 생겨나도 말하지 않으며 생겨나도 소유하지 않으며 일을 해도 의지하지 않으며 공이 이루어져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머무르지 않기에 떠나지 않습니다. 천하가 모두 아름다움을 아름답다고 인식한다면 그것은 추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름다움은 그 반대인 추함과 함께 존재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선함을 선하다고 인식한다면 그것은 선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선함은 그 반대인 악함과 함께 존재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존재와 비존재는 함께 존재하고 어려움과 쉬움은 함께 이루어지며 길고 짧음은 함께 형성되고 높음과 낮음은 함께 경향을 이루며 소리와 조용함은 함께 조화를 이룹니다. 앞과 뒤는 서로 뒤를 따릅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모든 일을 행하되 자아의 존재를 배제하고 말 없는 가르침으로써 행동합니다. 만물이 생성될 때도 말하지 않으며 생성될 때도 소유하지 않으며 행동할 때도 의지하지 않으며 완성될 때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머물지 않기 때문에 떠나가지 않습니다. 유연함과 적응력이라. 강한 것보다 유연한 것이 더 강하다. 부드럽고 약한 것이 단단하고 강한 것을 이기며 물은 매우 부드럽지만 바위도 깎아내고 막힘없이 흐를 수 있습니다. 겸손과 비움이라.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물처럼 살아라. 낮은 곳에 위치한 물은 모두를 이롭게 하지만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스스로를 과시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또한 마음을 비움으로써 외부의 영향을 덜 받고 본질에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과의 조화라. 그는 자연의 법칙에 따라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라. 자연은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지 않고도 그 자체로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처럼 진정한 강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인위적인 노력을 가하지 않습니다. 무위의 지혜라. 무위의 상태에서는 억지로 일을 성사시키려 하지 않지만 오히려 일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이는 강한 사람이 불필요한 갈등이나 경쟁을 피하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자기 인식과 자기 관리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 남을 아는 것은 지혜이지만 자신을 아는 것은 참된 지혜이다. 남을 이기는 것은 힘이지만 자신을 이기는 것은 참된 강함이라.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의 한계를 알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외적인 강함보다 내적인 강함이 더 중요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능력이란 마음의 평정과 안정이 진정한 강함의 핵심이라. 침착함은 신중함을 낳고 신중함은 평안을 낳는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평온을 유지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물과 같은 덕이란 상선약수, 수는 선으로서 만물을 이롭게 하되 다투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무르니 도에 가깝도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지만 다투지 않으며 사람들이 싫어하는 낮은 곳에 머무르니 도에 가깝다. 부드럽고 약한 것이 단단하고 강한 것을 이긴다. 유연함이 강함이라. 인생은 유약하고 죽을 때는 경강하다. 초목은 살아있을 때 유약하고 죽을 때는 고하다. 인간은 태어날 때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을 때는 단단하고 강하다. 식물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을 때는 말라버린다. 따라서 부드러움과 약함이 생명의 본질이고 강함과 단단함은 죽음의 본질이다. 겸손과 비움의 강함이란 구부러지면 온전하게 되고 굽히면 곧아지며 비어있으면 가득하게 된다. 겸손하고 유연한 자가 진정으로 강한 자이다. 30폭의 바퀴살은 하나의 바퀴통에 모여있으나 바퀴통에 비어있음이 그 수레의 쓰임을 가능하게 한다. 비어있음이 물건의 기능과 효용을 가능하게 한다. 30개의 바퀴살이 모여 하나의 바퀴통을 이루는데 그 빈 공간이 있어야 수레가 쓸모가 있다. 점토를 빚어 그릇을 만들 때 그 속이 비어 있어야 그릇으로서의 쓸모가 있다. 문과 창을 뚫어 방을 만들 때 그 빈 공간이 있어야 방으로서의 쓸모가 있다. 그러므로 존재는 이로움을 주고 비어있음은 쓰임을 준다. 도는 자연스럽게 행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모든 것을 이룬다. 큰 강이 낮은 곳에 머물러야 비로소 천하의 강을 다스릴 수 있다. 남을 아는 것은 지혜이지만 자신을 아는 것은 참된 지혜이다. 남을 이기는 것은 힘이지만 자신을 이기는 것은 참된 강함이다. 겸손한 자는 높여지고 자신을 낮추는 자는 존경받게 된다.
강한 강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겸손함을 유지해야 결국 강하게 흐를 수 있다. 부드러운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 강한 자는 무력으로 이길 수 없고 부드러운 자는 마음으로 이긴다. 천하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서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이는 무로써 유를 이기는 법칙이다. 도는 자연스럽게 행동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자연의 법칙을 따르는 것은 억지로 무엇인가를 하지 않지만 필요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방식이다. 지식이 많을수록 문제도 많아진다. 따라서 지식보다는 마음을 비우는 것이 중요하다. 비움은 가득 채우는 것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 마음을 비우고 욕망을 줄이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자연을 따르는 자는 번영하고 자연을 거스르는 자는 멸망한다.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것은 가장 지혜로운 길이다. 인위적인 것들은 자연의 힘에 맞설 수 없다. 힘과 권력으로 강함을 추구하는 현대 사회에서 그의 가르침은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합니다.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외부의 요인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평온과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며 겸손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지혜롭고 멋진 삶을 응원하며 더 좋은 지혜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